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오일 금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금요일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능력으로 저희 심령들 가운데 충만하게 채우시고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려고 또 저희들 아침부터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이 아침에 주님께서 베푸시는 말씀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저들이 어떤 삶을 오늘도 살기를 원하시는지 바르게 알게 하시고 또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만 동행하며 주님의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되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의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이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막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뜻에 따라 살기만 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데 늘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때 꼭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정에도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환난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환난을 지나면서 하나님의 특별하신 인도와 보호를 경험하게 하시다가 결국 하나님의 계획하신 목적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바울이 삼 차 선교여행을 끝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후에 바울은 유대인들의 고소로 몇 차례의 재판을 받았습니다. 당시 유대지방의 총독이었던 벨릭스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벨릭스 후임이었던 베스도 총독에게도 다시 재판을 받았습니다. 베스도 총독은 자기를 찾아온 헤롯 아그립바 왕에게 바울을 신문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것 때문에 바울은 당시 유대지방의 분봉왕이었던 아그립바 왕 앞에서도 신문을 받습니다. 이제 유대 땅에서는 더 이상 받을 재판 절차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로마 법정에 세우기 위해서 바울을 로마로 압송하는 절차가 오늘 본문에 보면 진행이 됩니다. 자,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맡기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바울을 호송하는 배가 지중해 연안을 따라 항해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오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루기아의 무라시에 도착합니다. 또 육 절에 보니까 호송 책임자였던 백부장이 그곳에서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호에 바울 일행을 옮겨 태웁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면 배가 더디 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하면 바울을 태운 배가 역풍을 맞는 겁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 간신히라는 단어가 나오고 구 절 하반절에 보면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또 십사 절 말씀에도 보니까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요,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막마저 없어졌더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구절들을 보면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정이 너무나 힘겨운 여정이었음을 알 수 있죠. 여러분, 지금 바울은 유대 땅에서 받았던 재판에서 죄를 발견하지도 못했는데 로마로 압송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일 차적인 이유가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의 권리를 이용해서 가이사에게 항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이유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나오는데 주님께서 바울에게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했던 것처럼 로마에서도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고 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공회에서 복음을 전한 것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이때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바울을 하나님께서 로마로 이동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로마로 가는 길이 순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강력한 역풍이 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항해하는데 여러 가지 너무나 큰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서 죽을 고생까지 다 합니다. 여러분, 로마로 배를 타고 출발할 때 바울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이왕 갈 거면 순풍이 계속 불어서 로마에 빨리 도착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어려움들이 계속해서 생겨서 항해가 너무나 더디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로마에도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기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수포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계획은 차질 없이 진행이 됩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는 길이 너무나 험난하기는 했습니다. 죽을 고생을 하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 바울은 너무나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선 바울은요, 엄연한 죄수 신분이었잖아요. 그렇다면 죄수들만 따로 모아서 로마로 호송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들과 함께 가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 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동역자인 아리스다고와 바울은 로마까지 동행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 바울의 삼 차 선교여행을 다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갈 때 바울과 동행했던 사람이 바로 아리스다고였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울이 탄 배에 아리스다고를 함께 동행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이 외롭지 않게 하신 겁니다. 또한 특별히 삼 절 말씀으로 보니까요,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라고 합니다. 여러분, 율리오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죄수들을 호송하는 책임자였습니다. 반면에 바울은 죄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친절히 대해줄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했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백부장의 마음을 만져주셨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친구들은 어떤 사람들을 말할까요? 바울을 통해서 직간접적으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들을 만나서 교제를 나눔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을 보면서 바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로마로 가는 중에 장애물들을 만나서 고생하곤 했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처럼 자신을 위로하시고 영혼을 보호하신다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여러분, 바울에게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주셨던 하나님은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일을 위한 장래의 비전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 수많은 장애물들이 비전을 향해 가는 길을 가로막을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수많은 고난과 환난이 우리의 앞을 가로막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믿음의 길을 가는 앞길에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고 해도 담대하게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괴롭고 힘들어도 믿음으로 가다 보면 그 가는 과정 중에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놀랍게 체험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놀랍게 체험하게 하시고 결국 비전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자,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이루는 길을 갈 때 고난과 시련이 앞길을 막는다고 해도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장애물이 앞을 막아도 더 담대함 가지고 믿음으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그 과정 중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위로하시는 은혜를 맛볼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시고 결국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신 비전을 주님께서 온전히 이루게 하시는 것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심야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과 그리고 각 구역의 구역 식구들과 각 가정의 자녀들 기도로 깨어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때마다 주님께 허락하시는 바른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유초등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부 수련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중고등부 예배 회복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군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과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